이천이십오 년 칠월 첫째 주 아시아 석유화학 시장은 불확실성과 변수 속에 복잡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먼저 시장의 숨통을 틔운 건 미국의 에탄 수출 규제 완화입니다. 특히 중국 항구에서 하역이 제한되며 꽉 막혀있던 공급망에 틈이 생겼고, 동북아 에틸렌 중심 제품들은 다시 거래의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숨을 돌릴 새도 없이 프로필렌 시장은 불안정한 평형을 간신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수는 조용하고 동남아는 수요 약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그나마 한국과 대만은 설비 점검 이슈로 수급이 조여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벤젠과 부타디엔 시장은 가격 하락에 쌍두마차입니다. 국제유가 하락과 늘어난 재고, 여기에 미국 중국 간 관세 리스크까지 더해지며 시장의 무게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일렌 계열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소자일렌은 구조적으로 수요가 약하고 공급자 간 경쟁이 심화되며 반등 가능성이 희박해졌습니다. 반면 솔벤트 자일렌은 지역별 가격차로 인해 거래가 파편화되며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엠은 십만 톤 가까이 재고가 쌓이며 압박을 받고 있으며, 사이클로헥사논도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downstream의 전반적 위축이 반영된 모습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선 에피클로로히드린이 원가 상승과 타이트한 공급으로 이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시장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톨루엔은 내수 부진에 정제 마진까지 악화되어 복합적 악재가 누적되고 있고, 에틸아세테이트와 포름산 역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피씨 시장은 계절적 비수기와 높은 재고 압박으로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글로벌 엠이케이 시장은 건설 수요 감소와 아시아 신규 설비의 영향으로 가격 하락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현재 아시아 석유화학 시장은 수요는 줄고 재고는 늘고 공급은 불안정한 삼중 고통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보수적 재고 운영, 빠른 수급 판단, 그리고 글로벌 변동성에 대한 감각적인 대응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